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918회차 로또 꿈풀이 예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꿈을 꾸셨는데 과연 이제 로또 번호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댓글로 올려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그런 것을 잘 풀이하시는 분들이 그걸 또 풀이해 주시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 꿈을 이렇게 통해서 또 로또 번호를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917회차 직전회차 출연번호만 살펴봅니다. 1번, 3번, 23번, 24번, 27번, 43번 보너스가 34번에 출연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번호를 우리 구독자분들이 꿈꾸신 거하고 얼마나 잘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자, 그럼 직전에 꿈꾸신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이제 고정을 시켜 드립니다. 그동안에 베스트 예지몽을 꾸셨던 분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또 요 이제 그 어떤 번호가 이렇게 적중하셨는지 그런 거 보시면 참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구독자 베스트 예지몽이 뽑힌 분들 꿈은 앞으로 잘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쭉 살펴봅니다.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래도 이제 이 꿈과 이번에 출연 번호와 연관성이 있는 그런 꿈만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꿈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은 상당히 또 재미도 있습니다. 이제 많이 응원도 해주셨고요. 또 쭉 보겠습니다. 이성강님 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꿈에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화물차하고 고층 건물 지을 때 콘크리트 타설하는 펌프카처럼 생긴 것, 시비가 붙어 싸우는 도중 좁은 배수로 같은 곳에 갇히게 되었는데 갑자기 그 화물차 적재함 쪽에서 기다란 유압 실린더 같은 것을 길게 뽑아서 제 왼쪽 날개 쪽지 쪽을 짓누르는 꿈을 꾸었어요. 김정철님이 해설을 해주셨는데 여기는 해당이 없는 것 같고요. 여기서 주가 오토바이를 이죠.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싸우다, 그리고 어깨 날개 쪽지를 눌렀다. 그 정도가 주가 되는 것 같아요. 오토바이 1번, 예, 이 오토바이 1번. 오토바이가 번호가 하나면 참 좋을 텐데 여러 개네요. 1번 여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싸우다. 싸우다도 24번이 있군요. 이번에 24번 출연했습니다. 싸우다. 여기서 주가 오토바이, 싸우다, 그 다음에 날개 쪽지를 누르다, 이게 이제 주거든요. 보면은 3끝, 7끝이네요. 3번은, 예, 3끝이 많이 나왔죠, 이번에. 23번, 43번, 그리고 3번이 출연했습니다. 7끝은 27번이 출연했네요. 상당히 그래도 그 연관성이 있게 꿈 같습니다. 오토바이, 다투다, 그리고 날개 쪽지 뭐 이렇게 보면은 번호가 다 있었습니다. 1번. 조금 많이, 오토바이가 번호가 이렇게 여러 가지인가요?
연관성이 있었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쭉 봅니다. 박병규님도 이제 그 베스트 예지몽을 꾸신 분인데 이번에는 크게 연관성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쭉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응원도 해주셨고요. 박단미님 꿈 살펴보겠습니다. 전 꿈에 삶은 굵은 고디 올갱이를 가득 까는 꿈을 꿨어요. 여기서 이제 주가 올갱이고요. 어제는 에스컬레이터를 타는데 고장이 나는 꿈을 꿨어요. 그러면 올갱이하고 에스컬레이터 두 개를 보면 되겠습니다. 올갱이는 일명 다슬기라고도 하죠. 9번 43번이고요. 에스컬레이터는 38, 44, 40번입니다. 그리고 43번 미추픽추님은 이제 설명을 43이 있네요. 다슬기는 43이다. 에스컬레이터가 요 세 개 번호고 다슬기 43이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황인덕님, 올갱이의 표준말은 다슬기입니다. 다슬기를 찾아야 나옵니다. 올갱이 9번, 10번, 43번 역시 43번이 3개고요. 에스컬레이터도 43번이 있네요. 저기는 43번이 없는데 어떻게 43번이 여기도 해당되나 봐요. 다슬기가 그런 것 같습니다. 다슬기는 확실히 연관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굵은 고디, 그러니까 이게 좀 굵은 거, 그리고 뭐 가득 까는 꿈 이런 게 이제 더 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꿈이 오히려 더 정확도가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한번 풀이해 봅니다. 또 쭉 보겠습니다. 그 어떤 남자가 5만원권과 만원권 세 묶음을 줘서 하나를 안고 왔어요. 꿈풀이 부탁해요. 그레이스님. 야, 이것도 이제 보면은 단순하게 보면은 이것도 23이 나오네요. 23이 어떻게 나오죠? 이 돈인가요? 5만원권 5, 3만원권 3장. 세 묶음이라 그랬지 않았나? 세 묶음. 세 묶음에는 두툼합니다. 역시 3. 3잔 출연했죠. 돈이 27이군요. 27도 출연했는데, 이렇게 꿈파고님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고, 돈 가져오는 꿈은 조만간 좋은 일이 있을 듯 합니다. 로또 번호는 36입니다. 또 이렇게 이항님은 이렇게 설명해 주셨고, 어쨌든 좋은 꿈이네요. 황인덕님은 남자까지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5만원권 5, 그리고 돈에 관련된 게 27입니다. 27. 세묶음 3 끝수, 3 끝수. 3 끝수가 이번에 많이 나왔어요. 3번, 23번, 43번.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김애스님 꿈입니다. 김애스님도 역시 베스트 예지몽을 꾸었던 분입니다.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고모랑 돌아가신 친할머니가 꿈에 나오셨는데 저한테 보온도시락을 줬어요. 근데 때도 좀 끼었고 꼬질한 보온도시락이었어요. 무슨 번호일까요? 미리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셨네요. 마추픽추님 풀이는 고모는 10번 40번 보시면 되고요. 친할머니는 9번 1번. 아, 여기 이제 1번이 있습니다. 역시 우리 그 예지몽 김에스님은 그냥 스쳐가는 꿈은 아닌 것 같습니다. 9번 10번 보시고 돌아가신 친할머니 풀필은 뭐 이렇게 돌아가신 날짜나 생년월일 뭐 그런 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김혜스님 감사하고, 황인덕님 풀이는 고모는 10번 40번 40번 대 포함, 보온도시락 2요, 보온도시락 43번 있네요. 그리고 친할머니가 1번 3번 여기서 이제 두 개가 직성했습니다. 이제 꿈 전체적으로 줄을 보면은 친할머니가 이제 주다 이렇게 보시면은 1번 3번이 출연했고, 그다음에 보온 도시락은 뭐 요 43번이 있긴 있네요. 그 다음에 고모는 여기서 이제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보면 할머니가 나타나셨다. 보온 도시락도 여기 보니까 43번이 있네요. 연관성이 있다. 우리 그 김애스님 꿈도 이미 베스트 예지몽을 꾸셨던 분이기 때문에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제로님 꿈. 아, 정말 깔끔합니다. 이제 21일날 꿈이었다고 하시는데, 돌아가신 아버님이 23번이 어떠냐고 찍어주셨습니다. 아, 돌아가신 아버님이 그냥 23번을 그냥 딱 찍어주셨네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하제로님의 효자셨나봐요. 이 언젠가는 정말로 한 수가 아니라 몇 수를 찍어 주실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흰 종이에 필기구를 들고 자동 반자동을 설명드렸습니다. 야, 자동 반자동. 자동은 그냥 기계로 번호 받는 거고, 반자동은 내가 숫자 3개 내지 4개 찍고 나머지는 기계가 알아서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야, 필기구는 볼펜이었으면 이제 1이다 이렇게. 아, 고정수는 무조건 그냥 아버님이 찍어 주셨으니까 무조건 23 고정수죠. 23 고정수로 가신 분들 많네요. 야, 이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야, 이렇게 베스트 예지몽을 꾸신 분들은 잘 봐야 되고요. 이렇게 또 누가 봐도 깔끔하지 않습니까? 돌아가신 아버님이 나타나서 23번을 찍어 주셨다니 우리 구독자분들도 여기에 이제 묻어서 좀 가는 거죠. 좀 같이 가는 겁니다. 이 하제로님이 올려주셨으니까 이런 번호는 누가 보더라도 정말 아버님이 자식한테 안 나올 번호 찍어 주시겠습니까? 나올 번호를 찍어 주지. 이야, 정말 그래서 이제 몇몇 분이 따라가셨네요. 이야, 예, 자스민 님도 따라가셨고, 장마마님도 따라가셨고, 아자서이짱님도 따라가셨고, 야, 23번은 그냥 나왔습니다. 야, 이거를 제가 미리 좀 일찍 했으면은 저도 좀 23번을 올렸을 텐데, 하재로는 꿈은 범상치가 않습니다. 여기 아버님도 이제 아버님이니까 1번 27이 있네요. 아, 황인덕님이 또 설명해 주셨는데, 아버지는 1번과 27번입니다. 여기 그냥 나왔습니다. 1번, 27번, 23번은 그냥 찍어주시고, 오늘도 이번도 역시 하재로님이 베스트 예지문 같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야, 예, 요거는 이제 나왔는 거 보고 이제 하시나 봐요. 정말, 하재로님 꿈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쭉 봅니다. 아, 우리 박수민 님도 꿈을 이제 자주 꾸시는데, 아, 너무 여러 번호가 올라와서 참고를 못 하겠어요. 박수민 님 꿈도 이제 잘 꾸십니다. 그런데 번호가 너무 많아. 박수민님 본인도 이제 어떤 그 로또와 어떤 수와 연관이 있는지 궁금하시니까 또 올려주시면은, 설명해 주시고, 또 숫자가 좀 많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박수민님 꿈은, 아, 너무 많아요, 숫자가. <laughs> 아유, 이거 보면은 다 같아. 그래서 그래도 꾸준히 박수민님이 <laughs> 올려주시니까, 박수민님은 또 이렇게 올려주셔도 나름대로 강약 조절을 잘 하셔서 박수민님 본인은 충분히 참고하시겠죠. 그러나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하시기에는 조금 숫자가 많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임강선님도 갯벌에 대해서 또 이제 똑같은 걸 세 개 이렇게 올려주셨더라고. 그거 한번 잠깐 볼까요? 임강선님 꿈 한번 보겠습니다. 갯벌에서 뻘 흙에 덮인 똥을 모르고 발로 밟고 보니 노랑 똥뭉치였고, 또 자갈 밑에 덮인 똥을 자갈을 손으로 짚다가 만지게 되었다. 역시 똥하고 이제 손으로 만졌다. 여기 주가 되겠죠. 아, 갯벌은 주가 아니고 내가 볼 땐 여기서 똥입니다. 똥. 노란 똥. 여기 중요해요. 노란 똥. 3번 단번 때. 그리고 이 똥이 16 아니었습니까? 16. 근데 똥도 상당히 여러 숫자네요. 43도 있고 27도 있고. 야, 손. 3이 손이군요. 3손. 아, 43도 손입니까?
근데 어떻게 똥도 43이고 손도 43, 이게 어떻게 풀이하죠? 어떤 관련성은 있습니다. 그러나 똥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임강선님 꿈은 여기서 주가 노란 똥이 아마 주인 것 같고요. 그걸 손으로 만졌다. 그래서 손과 노란 똥, 그 정도로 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손이 몇 번이죠? 손이 이제 3번 여기 있고요. 43번도 있네요. 그리고 만지다는 3끝수. 그래요? 만지다가 3끝수입니까? 그러면 3, 23 나왔고 43이 나왔네요. 아, 이것도 만지는 게 중요하군요. 노란 똥 3. 아, 역시 이제 연관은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응원도 해주셨고 쭉 있습니다. 예, 이번에도 보면은 꿈을 여러분들 올려주셨는데, 꿈은 제가 볼 때 좀 단순하고 하제로님처럼 단순하거나 이렇게 그래 단순한 꿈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참고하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나 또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본인도 어떤 숫자가 출현하는지 궁금하기 때문에 또 본인을 위해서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꼭 남들을 의식해서가 아니라 꼭 다른 분들한테 이제 도움을 주기 위한 꿈이 아니라 본인이 궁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꿈을 올려주셔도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꿈풀이 하시는 분들이 잘 풀이해 주시니까요. 보면은 또 재미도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떤 꿈을 꾸시고 또 이런 꿈은 또 이런 풀이가 있구나 이렇게 해도 재미도 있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꿈이 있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요 베스트 예지몽이 올리신 분들은 상당히 그런 분들의 꿈은 예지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볼 때는 역시 직전에도 하제로님이 베스트 예지몽에 올렸는데요. 915회차 직전에는 순님이었고요. 915회 베스트 예지몽은 강병주님하고 하제로님이었는데 하제로님이 또다시 917회 베스트 예지몽은 하제로님 꿈입니다. 깔끔합니다. 아버님이 23번을 찍어주셨습니다. 아예. 그래서 23번 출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버님을 뜻하는, 아버지를 뜻하는 수가 1번하고 27번이었죠. 그래서 1번, 27번 출연했다. 역시 깔끔하면서 정말로 하제로님 꿈은 예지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917회차 베스트 예지몽은 하제로님이었고요. 이제 918회차는 과연 또 어떤 분이 예지력을 가진 꿈을 꾸실지 우리 구독자분들 꿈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게 계속 이게 데이터가 쌓이면은 이런 분들이 꿀 때 상당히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겠죠.
자, 918회차도 좋은 꿈 많이 꾸시고요. 꿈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